들어가 볼게요. 1-1 창업 아이템의 개발 동기, 개발 추진 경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파란색 텍스트가 중요하죠. 외적 동기, 사회, 경제, 기술 분야, 국내외 시장의 문제점, 기회 등. 이제 외적인 동기, 내가 왜 이 창업 아이템에 관심을 갖게 되었나에 대해서 그런 외적 동기라고 딱 하나 타이틀 단 다음에 쓰시면 되고, 내적 동기, 자, 개인적으로는 이랬다. 자, 예를 들어서 홈트레이닝 기구를 개발하기로 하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가 실은 운동 부족이라서 살이 쪄서, 또는 뭐랄까, 허리가 아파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했다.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외적인 동기와 내적 동기로 이 창업 아이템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 그걸 하나 쓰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가 뭐냐면 여기 있죠. 제품 서비스에 대한 문제를 인식하고 이런 내용을 쓰라고 돼 있는데, 저는 먼저 간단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문제를 쓰세요. 문제. 예. 여러분이 어떤 문제 인식했잖아요. 문제를 쓰십시오. 문제를 쓰십시오. 문제를 아주 직설적으로, 예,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쓰십시오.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세 가지 정도, 한 세 개 내외가 좋은데 세 개 정도 적당해요. 쓰시고, 네, 그 하단에 제가 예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대표님의 이 창업에 관심 갖게 된 동기 그리고 문제점만 쓰라고 했는데 가이드 써야 될 게 늘어났으니까 그 문제점을 명확히 세 개 쓰시고 그 밑에다가 현재 이 문제를 위해서 내가 어디까지 했다. 예를 들면 관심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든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팀 빌딩 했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이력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력. 자, 그리고 이제 1-2는 뭐냐면은 제가 과거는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해결 방안을 하나 쓰고 간략하게 쓰고 그 밑에다가 이 해결 방안을 통해서 위의 문제를 해결했을 때 기대 효과를 쓰라고 했거든요. 그런 식으로 쓰라고 돼 있었어요. 제가 볼 때 이거는 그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결 방안을 쓰십시오. 대신 간략히 쓰세요. 왜냐면은 2번에서 쓸 거거든요. 분량이 아무래도 좀 이제 제한되니까 중복되면 안 되니까 여기서는 간략하게 핵심적인 해결 방안을 쓰시면 되고 그 밑에 기대 효과를 쓰십시오. 근데 제가 드리는 가이드는 저는 위에는 문제 제기를 강하게 하고 아래에서는 이 해결 방안에 따른 기대 효과를 쓰자, 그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가이드에 공감을 하시면 그렇게 따라오시면 되겠어요. 자, 1-3 이게 새롭게 추가된 거죠. 먼저 목표 시장의 규모. 자, 또 하나 여러분 주의할 사항. 가끔 보면요, 요약에는 있는데 여기 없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기본은 뭐냐면요, 본문에 있는 것 중에서 핵심적인 내용을 발췌해서 요약에 올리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만약에 탐샘 선물을 했다. 근데 위에 또 보여주고 싶다? 그럼 위에 또 넣으십시오. 네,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규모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주고, 네, 그 다음에 목표 시장의 상황에 대해서도 얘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쭉 타이틀 달아가지고 이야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TAM SAM SOM 그런 걸 언급하시면 되겠고, 네, 상황은 현재 뭐 새롭게 뭐 뜨는 시장이다. 뭐 예를 들면 NFT 어떻습니까? 지금 한참 핫하잖아요. 뭐 그런 얘기라든지, 뭐 코로나 어쩌면 이제 곧 거의 잡혀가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뭐 얘기한다든지 그런 얘기하고 나머지 얘기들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1번이 끝났어요. 제 생각인데요. 지금 제가 방금 말한 대로 하잖아요. 그럼 최소 이 1번이 한 2페이지는 나올 것 같아요. 최소한. 그렇지 않을까요? 저는 정말 잘하려고 한다면은 이 문제 하나마다 한 페이지에 할애할 것 같아요. 근데 그럼 너무 분량이 늘어날 것 같아서. 근데 일단 제 생각에 한 2페이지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를 일부러 한 페이지로 막 억지로 하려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 2번 실현 가능성입니다. 예, 2-1 창업 아이템의 개발 방안. 원래는 작년까지 버전은 개발 방안까지밖에 없었어요. 자, 근데 요게 추가됐죠. 예, 그러니까 뭘 중요시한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당신이 뭘 만들겠다는 건 알겠어. 근데 지금 어디까지 됐어? 그거를 확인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결국 이게 그런 의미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자, 난 이걸 개발할 건데 지금 단계가 설계 단계야. 지금 단계가 시제품 제작 단계야. 그런 걸 어필하시라는 얘기죠. 제품 서비스의 최종 산출물 형태 수량. 일단 여기서 그럼 뭘 쓰라니, 뭘 보여주라는 얘기네. 결과물의 이미지. 나중에 오픈했을 때 웹사이트면 웹사이트 UI 있잖아요. 모바일 앱이에요. 그러면 스마트폰에 들어있는 모바일 앱 UI. 만약에 뭐 컵이에요. 컵이라든지 또는 뭐 어떤 마우스라든지 각종 이런 기기들을 그 산출물에 뭐 아마도 뭐 렌더링된 이미지라든지 뭐 UI면은 그 UI 디자인 그런 것들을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실제 내가 개발할 산출물이 이거다. 그걸 보여주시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개발 방법, 예, 내부에서 할 거냐, 뭐 외주할 거냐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보통 외주를 많이 하시죠. 예, 현재 시점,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개발 단계. 그러니까 위에서 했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개발 단계는 뭐 아이디어 단계다, 뭐 디자인 단계다, 그런 걸 쓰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만약에 시제품 개발 때문에 다음에 외주 개발 그러니까 개발돼야 되잖아요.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런 얘기. 그러니까 퍼센트, 이건 그 얘기죠. 진행 정도 퍼센트라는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생각하는 이번 사업이 100이라고 치면 한 지금 50% 됐다, 이런 얘기를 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써서 알려주라는 거죠. 어디까지 지금 진도가 나갔는지. 자, 그리고 이번 새롭게 추가됐어요. 기술 유출 방지를 위한 기술 보호 계획. 자, 보안 규정 및 관리 체계. 뭐 간단히 말하면 특허죠, 특허. 그래서 어떤 특허들을, 그러니까 이번에 산출물에 대해서 어떤 기능이라든지 어떤 형태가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요거를 특허 출원하겠다. 이런 식으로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보안이란 부분이 있는 걸 봐서 뭘까요? 아무래도 개인정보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만약 모바일 앱이라든지 웹사이트에요. 회원가입을 받겠죠. 그런 개인정보들을 어떻게 보안을 유지하겠다, 관리하겠다, 뭐 그런 얘기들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그 좀 구글링이라든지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사례들 찾아볼 수 있거든요. 그런 내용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2-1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2-2 차별화 방안이 하나의 주제인 거죠. 이걸 제가 이제 대화식으로 한다 이런 거예요. 대표님, 예, 위에 1번에서 얘기하셨던 그 문제인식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뭘 개발하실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뭘 얘기할 거예요? 그 안에 두 번째 얘기가 요건 거예요. 아, 그러면 요런 걸 개발하실 거군요. 그러면 이게 기존에 이미 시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과 뭐가 다르죠? 그런 질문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여기에 쓰는 겁니다. 답변을. 이렇게 얘기 시작하셔야 돼요. 이거 잘 들으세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아, 네. 현재 기존 시장에는 유사, 동종 제품이 한 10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한 주요 한 3가지를 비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경쟁사에 대한 개요를 하나 말씀하시고, 두 번째에서 표로 만들어서 경쟁사의 비교 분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많이 보신 거죠? 경쟁사 A, B, C, 우리 회사가 있고 비교 항목이 있고. 그럼 어때요? 만약에 뭐 정량적으로 가면은 50%, 한 우리가 100%야. 결론 우리가 잘했다 해야 되니까, 그죠? 또는 뭐 0표, X표, 세모로 할 수도 있겠죠. 뭐 그렇게 해서 비교 분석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필요하다고 하면은 XY 좌표를 해서 어떤 포지셔닝을 시키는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제가 자주 얘기하는 에어비앤비 competition에 나온 페이지예요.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시하신 다음에, 자, 이런 경쟁사의 비교 분석했을 때 우리가 가진 강점과 약점이 있어. 자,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이 강점을 발전시킬 거야. 이게 하나의 차별화 전략일 수 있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이 차별화 방안을 어필하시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결국은 여러분의 경쟁력을 시장 속에 있는 경쟁사와 비교 분석해서 끄집어내고, 자, 우리가 요게 우리가 잘하는 건데 요걸 계속 차별화 포인트로 키워나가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